And the Chamber of Secrets, 해리포터 이 권 첫 번째 챕터인 The Worst Birthday, 최악의 생일로 시작합니다. 어, 몇몇의 주요 부분을 공유해 드리면서 이번 챕터를 한번 훑고 갈 수 있도록 읽기 전에 preview로 읽어, 뭐, 들어보실 수도 있고 읽고 난 후에 복습하는 목적으로 어, 주요 문장들을 함께 따라서 이어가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공유해드리고 싶은 거는 이 부분이죠. And then, exactly a year ago, Hogwarts had written to Harry, and the whole story had come out. Harry had taken up his place at Wizard School, where he and his scar were famous. But now the school year was over, and he was back with the Dursleys for summer, back to being treated like a dog that had rolled in something smelly. 해리포터는 첫 번째 챕터에서 보통 대부분 한 책, 한 책만 빼고는 거의 다 머글 세계, 특히 더슬리 집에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해리포터 일 권을 읽으셨기 때문에 이 권부터 맨 첫 챕터에 그 저번 책에 어느 정도의 summary가 들어간다는 것을 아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읽으시면 아, 내가 지난번 일 권을 잘 읽었구나 하는 뿌듯함을 가지실 수도 있고 어, 내가 많이 까먹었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일 챕터 일은 항상 그런 식으로 좀 리뷰하는 느낌으로 가볍게 가뿐하게 읽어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제가 공유해드린 이 부분에서도 해리포터의 그 일 권의 전반적인 이야기를 해주고 지금 자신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그 전혀 다른 세계 두 곳에 발을 걸치고 있는 해리를 표현해주는 문장들이죠. 더슬리 집에서 우리는 십일 년 동안 무시당하고 멸시당하면서 살던 아이가 작년, 그러니까 일 년 전에 온 편지 하나로 인생이 바뀌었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호그와트에 가면 자신은 마법사라는 걸 알게 되죠. 그리고 그냥도 아니고 famous, he and his scar. 그 자체와 그리고 그의 이마에 있는 흉터가 굉장히 유명한 마법사라는 걸요. 머글 세계, 그러니까 더슬리 가족과 살았을 때는 앞머리로 가려야만 했던 그의 이마의 흉터가 마법 세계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해리를 알아보게 되는 표식이 되었습니다. 어, 호그와트에서 물론 작년에 어, 볼드모트를 만나서 죽을 뻔하기도 했지만 가장 친한 친구들도 만들었죠. 어, 드디어 해리에게는 호그와트가 집 같은 곳이에요. 그런 곳에 있다가 방학이 돼서 더슬리 집에 돌아와서 다시 예전처럼 살아야 하는 해리가 굉장히 고통스러워 보이는 문장들입니다.
어, 좀 그 표현이 되게 리얼한데 어, treated like a dog that rolled in something smelly. 어딘지 모르게 그 더러운 냄새가 나는 데에서 뒹굴다 온 개처럼 취급받았다라는 어, 이야기를 하죠. 어, 네, 재밌습니다. 어, 그렇게 해서 어, 해리의 어, 약간 double identity 같은 느낌을 느껴보실 수 있어요. 다음 어, 공유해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Aunt Petunia burst into tears and hugged her son while Harry ducked under the table so they wouldn't see him laughing. And you, boy? Harry fought to keep his face straight as he emerged. I'll be in my room, making no noise and pretending I'm not there, he said. 어, 이 부분은 음, 어떤 부분이냐면 메이슨 씨라고 더슬리가 버넌 더슬리의 비즈니스 파트너가 될 수 있는 되게 중요하고 어, 어, 중요한 손님이에요. 그 손님이 오니까 어, 이제 준비를 해요. <laughs> 그래서 어, 더들리한테 그 과도한 아부 멘트를 막 연습을 시키는데 더들리가 진짜 그 연습을 되게 열심히 해요. 그래서 그걸 보고 어머니인 페투니아는 감동으로 완전 벅차하고 해리는 그걸 보는데 너무 웃긴 거예요. 그래서 그 웃음이 나오는 걸 참기 힘들어하는 걸 이 문장에서 보여줘요. Wouldn't see him laugh. So uh, while Harry ducked under the table, 그 고개를 휙 머리나 몸을 이렇게 휙 숙이다는 게 duck이죠. 그래서 책상 밑으로 숨은 거예요. So they wouldn't see him laughing. 웃는 걸 보지 못하게. 웃으면 또 뭐라고 할 테니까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데 무시받고 멸시받는 분위기라는 걸 우리는 알죠. 뭐 개처럼 뭐 대우받았다 뭐 이러지만 그런 환경에서도 해리가 또 너무 심하게 의기소침해 보이지는 않아서 어, 다행이라고 생각한 문장이었어요, 저에겐. 근데도 불구하고 없는 사람처럼 방 안에 있어야만 하는 그의 현실이 굉장히 씁쓸하죠. I'll be in my room, making no noise, pretending I'm not there. 이곳에 없는 것처럼 소리 안 내고 방에 있을 거예요. 이 말을 계속 반복하게 합니다.